자, 일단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제가 막보런하고 3보스를 비교를 해봤는데 시간은 약 19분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게 왜 이거밖에 차이가 안 나지? 라고 하는 거는 이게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하면서 저희 시청자분들하고 봤을 때 느낀 점은 뭐냐, 막보런은 그냥 모든 유저들이 그냥 막 하는 곳이야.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숙련자들보다 초보자분들도 꽤 많아요. 그래서 조금 버벅인다든지 기믹 중에 죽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보여. 근데 3보스는 확실히 이거는 숙련자 파티다. 그러다 보니까 분명 3보스인데 생각보다 시간이 정말 단축돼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10바퀴를 분명 전 돌았거든요. 근데 19분밖에 차이가 안 나. 물론 이거는 파티 형태나 이런 거에 따라 다를 거예요. 더 단축된다면 더 단축될 수도 있을 거야. 근데 일단 저는 그냥 공팟 기준으로 그냥 제가 들어갈 수 있는데 아무데나 들어가서 돌았던 건데 이 정도로 차이가 난다. 그리고 키나 같은 경우에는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.